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태양은 마린시티 빌딩 위로 솟아올랐습니다. 기온도 아주 따뜻합니다. 오늘 낮에는 좀 더울 것 같습니다. 손자병법에 원교 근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멀리 있는 친구를 사귀어서 가까이 있는 적을 치라는 얘기죠. 아, 이건 우리나라에 정말 절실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반만년 역사 동안에 우리 주위에 힘센 나라들, 특히 중국이죠. 우리 반만년 동안 사실상 중국의 변방국으로 중국의 속국 비슷하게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게 원교 근공책을 안 하고 근교 원공책을 했기 때문입니다. 멀리 있는 힘센 친구를 사귀어서 가까이 있는 적을 치면 승리하고 살아남을 수 있지만은 가까이 있는 힘센 친구와 사귀면 덕은 잠시 볼지 모르지만은 결국 그 힘센 친구에게 먹히고 맙니다. 멀리 있는 힘센 친구는 그 멀리 있는 작은 나라 그거 뭐 집어삼킬 생각이 별로 없지만은 옆에 있는 친구는 말 안 들으면 집어삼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 교훈은 지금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동맹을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발전시켜 가느냐, 이게 우리나라 생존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차피 대외 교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의존하고 혼자서는 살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국제관계, 외교관계를 전개하는 게 우리 생존에 유리하고 우리가 선진국으로 계속 갈 수 있는 방법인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여러 번 외국에 침략을 당했고 결국 뭐 나라의 명맥은 유지했지만은 속국 비슷하게 살아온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역사의 교훈을 배우지 못하면 그 민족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떤 외교 스탠스를 취할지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셔서 우리 나라가 영구히 살아남을 수 있는 좋은 외교 정책을 펼쳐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